안녕하십니까, 모센디자인입니다. 어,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은요, 아, 이제 스킨도 다 바꿨고 링크 주소도 바꿨고 이제 메인 이미지도 바꿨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이제 상품 관련인데요. 지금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 원래는 예, 여기 롤링 상품들이 이렇게 쭉 지나가잖아요. 예, 이 부분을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처음에 세팅되시면 상품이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빈 공간으로 나오는데, 이 부분을 음, 등록을 안 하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페이지 오류가 떠 있어요. 예, 페이지가 오류가 뜨는 거는 지금 이 부분이 등록이 안 돼서 그렇거든요. 이 부분을 등록해 주셔야 되는데, 먼저 관리자 모드에서 상품 관리, 자, 메인 상품 진열 관리, 메인 상품 관리 가셔서 메인 분류 상품 선택해서 지금 보시면은 메인 롤링 상품이 없어요. 예, 기본적으로는 이 네 개밖에가 없거든요, 처음에. 근데 이거를 추가를 해 주셔야 돼요. 이거를 추가 분류 관리, 그 다음에 분류 추가, 자, 메인 롤링 상품, 자, 진열함으로 해주시고 확인 하시면 이제 추가가 됐죠. 예, 진열 순서는 일로 해주시고 추가가 됐는데, 자, 다시 메인 상품 관리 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메인 롤링 상품 생겼죠. 예, 지금 생겼는데 여기서 메인 롤링 상품을 클릭하시고, 어, 위에 있는 게, 어, 각 카테고리별로 그냥 로 있는 상품들을 메인에 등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New 오프로 디씨에 있는 상품을 클릭하면 여기 오른쪽에 상품들이 쭉 뜨죠. 이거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선택 영역만, 선택된 부분만 상품 진열 딱 클릭하시면 여기 밑으로 메인 롤링 상품에 밑으로 이제 상품들이 등록이 된 거예요. 여기서 설정 완료, 순서대로 저장하시겠습니까? 확인 하시면 이제 메인 롤링 상품에 상품이 등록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사이트 가보시면은 에프 오 번, 예. 자, 이렇게 지금 상품이 등록이 됐죠. 예. 상품 이미지는 이제 구매하신 디자인에 맞게끔 그게 이미지가 조정돼서 나오실 거예요. 예. 나오시고, 어, 이렇게 메인 롤링 상품을 등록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베스트 아이템, 예, 베스트 아이템이 여기 추천 상품이고요. New Arrival, New Arrival이 신상품인데 여기를 관리를 한번 해볼게요.
메인 상품 관리 가셔서 메인 추천에 지금 상품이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데 이걸 지우시면은, 그러니까 메인 여기 베스트 아이템을 어, 노출시키고 싶지 않다 하시면 뭐 소스를 지우거나 그러시는 게 아니고 여기 메인 추천에 오셔서 상품들을 삭제해 주시면 돼요. 선택하시고 삭제 하시고 설정 완료 누르시면, 아, 설정 완료는 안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고 메인에 와보시면 베스트 아이템이 없어졌죠. 예. 베스트 아이템을 등록하시고 싶으시면 메인 추천 그리고 추천해서 상품 등록하시면 되시고, 메인 신상품도 마찬가지예요. 안 하고 싶으시면 삭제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뭐 다른 디자인들 보면 뭐 신상품 있고 뭐 액세서리 있고 코디 아이템 있고 막 그렇게 있잖아요. 그걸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어, 자, 메인 신상품에서 자, 추가 카테고리 일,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추가 카테고리 일이에요. 그러니까 노출은 자, 베스트 아이템, new arrival, 그 다음에 추가 카테고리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되거든요. 자, 이거를 등록해 볼게요. 추가 카테고리 일 등록 확인. 그러면 new arrival 밑에 추가 카테고리 일이 등록됐죠. 예. 그 다음에 추가 카테고리 이에도 등록을 한번 해보고, 예. 이렇게 추가 카테고리 일, 이를 등록을 하셔도 되고, 또 추가를 더 하실 수가 있어요. 추가 분류 관리. 추가 분류 관리 오셔가지고 분류 추가 누르시고 뭐 액세서리, 자, 진열함 확인. 그 다음에 뭐 코디 아이템 진열함 확인. 네, 이런 식으로 코디 아이템을 해주시고, 자, 메인 상품 관리 가셔서 자, 액세서리랑 코디 아이템 생겼죠. 액세서리, 자, 상품 진열 확인, 코디 아이템도 네, 이렇게 등록 해주시면 메인에 자, new arrival도 있고 추가 카테고리 일도 있고 카테고리 이도 있고 액세서리도 있고 별도 카테고리 삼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지금 액세서리라고 뜨는 거는 제가 미리 액세서리라는 타이틀 이미지를 타이틀 이미지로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거를 이미지 수정하는 방법으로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이미지로 변경을 하시면 돼요. 이것도 간단하게 그냥 늘 이미지 변경하듯이 하시듯이 변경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용을 안 하고 싶으시면 당연히 상품을 삭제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삭제. 예.
그리고 또 한번 주의하셔야 될 게 추가 분류 관리 가셔서 무조건 메인 롤링 상품은 진열 순서 일이 돼 있어야 돼요. 예, 무조건. 이거는 약속된 거예요. 모든 디자인에. 만약에 메인 롤링 상품이 이로 돼 있으면, 이로 돼 있고 액세서리가 일로 돼 있으면 어, 말 그대로 여기 메인 롤링 상품에 액세서리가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예. 뭐 액세서리를 여기 메인 롤링 상품에 노출을 시키고 싶으시면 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하시면 일단 메인 상품을 등록하고, 예, 추가하고 하시는 방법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